자, dead cat windscreen 또는 windshield라고 하거든요. 이걸 여기다 세팅하는 것까지 해볼게요. 자, 흰색 버전은 윈드스크린도 흰색 버전이에요. 그래서 때가 잘 탈 것 같은데 이건 검은색에서 다행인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Sodo I입니다. 오늘도 카메라 앞에 박스 하나가 있는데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언박싱 영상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자, 일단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물건이 들어있을까요? 예, 뭔가 묵직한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스를 뜯으면 박스 안에 또 이렇게 완충 포장지가 이렇게 쌓여져 있네요. 보이시죠? 예, 뭔가 충격이 가해지면 안 되는 듯한 그런 물건인 것 같아요. 자, 이 포장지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까 겉 박스는 좀 커 보였는데 막상 내용물을 열어보니까 예, 그렇게 커 보이지는 않아요. 네, 소니라고 적혀있네요. 소니. 네, 손흥민 아닙니다. 예, 소니. 예, 소니. 자, 소니 하면 뭐 워크맨. 자, 워크맨은 언제적 워크맨이죠? 하여튼 뭐 소니 하면은 뭐 또 헤드셋, 뭐 이어폰. 그러기에는 박스가 좀 작잖아요. 그러면은 카메라? 예, 사진에서 이미 아셨죠? 예, 카메라예요, 카메라. 자, 오늘 함께 언박싱할 물건은 바로 소니 카메라 중에 하나인데 모델명은 여기 보이시죠? ZV-1이라는 카메라입니다. 자, ZV-1은 소니에서 처음 출시할 때 나의 첫 브이로그 카메라라는 문구로 광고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 기억이 맞다면요. 자, 첫 브이로그라는 단어에서 알 수 있듯이 요즘 1인 미디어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사진을 넘어 동영상으로 전환되고 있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사진에서 동영상으로 지금 이제 전환이 되고 있는 그런 시대잖아요. 그래서 첫 브이로그라는 말이 바로 이 카메라는 유튜브와 같은 1인 미디어 카메라로 포지셔닝을 가지고 이 세상에 등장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먼저 기본 구성품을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보시면 정품이라고 적혀 있는 게 보이시죠?
네, 이 정품 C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 스크래치를 긁어서 사이트, 소니 공식 사이트 들어가서 이 정품을 등록하게끔 하고 있어요. 자, 박스를 열으면요. 자, 이렇게 소니 코리아 정품 보증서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참고 설명서도 이렇게 들어있고요. 소니 물품은 다국어로 이제 한 종이 제작이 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어느 전자제품을 사도 소니 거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박스 안의 모습이에요. 자, 박스 안의 모습. 네. 그렇게 고급스러워 보이진 않습니다. 그냥 박스에다가 카메라 이렇게 끼워져 있고요. <clears throat> 자, 카메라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카메라 본체가 있고요. 자, 최근에는 화이트 버전이 출시되었는데, 제 거는 흰 종이에도 불구하고 검은색인 게 확실히 티가 납니다. 그리고 이건 비밀인데요. 솔직히 이 카메라는 지난해, 그러니까 2020년 8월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언박싱을 하고 있답니다. 이게 바로 늦은 언박싱. 예, 모두들 앞서가고 빠르게 가려고 하지만 저는 이렇게 느리게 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인생에서 느리게 가기도 해야죠. 이어서 계속 내용물을 보면은요, 네, 이렇게 본체가 들어있고, 자, 여기 보이시나요? 배터리. 예, 배터리도 들어있고요. 배터리 모델명은 여기 보이시면 MPBX1이라고 적혀 있어요. BX1인데 이 배터리는 소니에서 출시되는 모든 컴팩트 카메라, 액션캠, 미러리스 카메라까지도 이 배터리를 씁니다. 자, 보이시죠? 자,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카메라 중에 배터리 몇 개를 빼었는데요. 자, 동일한 배터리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거예요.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거는 저거예요. 윈드스크린이에요. Windscreen. Dead cat, 한국말로 표현하자면 죽은 고양이 라고도 하는데, 이거는 이제 바로 바람 소리를 막아주는 기능을 해요.
처음 유튜브 할 때가 생각납니다. 이 윈드스크린을 몰라서 바다의 그 강한 바람 소리를 고스란히 영상에 담아왔던 그때가 문득 떠오릅니다. 그리고 여기 케이블만 주면 코드는 따로 사야 되는 건가요? 코드를 같이 줘야지 안 그런가요? 네, 이 정도로 이 박스 안에 내용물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박스는 잠시 치우고요. 자, 인터넷에서 구매 당시 품절이었어요. 이 카메라가 품절이어서 거래한 사이트 사장님이 압구정 소니스토어가 있거든요. 공식 대리점. 거기 가가지고 구매해서 보내니까 정품 등록 시 매장으로 하면 된다고 하셨던 6개월 전 얘기도 떠오르네요. 자, 이제 카메라를 이제 꺼내보고 본격적으로 이제 같이 한번 주요 사항을 알아볼게요. 자, 렌즈 보이시죠? 렌즈는 칼 자이즈 렌즈이고요. 소니의 대부분 카메라는 이 칼 자이즈 렌즈를 사용합니다. 자, 동영상 해상도는 4K고요. 참고로 제가 유튜브에 업로드한 영상은 다 4K입니다. 맞아. 드론 영상 빼고는 다 4K입니다. 자, 저장 장치는 그 SD 카드로 저장을 하고요. 이 카메라의 무게는 약 한 500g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자, 이어서 특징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카메라는 사진을 찍기 위해서기보다는 브이로그용으로 출시가 되다 보니 이제 액정이 틸트가 되거든요. 뒤에 보시면 여기 액정이 있잖아요. 액정 보이시죠? 액정인데 이 액정 틸트가 옆으로 이렇게 제쳐져요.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펼쳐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촬영을 할 때 메인 카메라를 제외하고는 이제 RX100M7이라는 제품으로 동영상 촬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도 그 제품으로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카메라는 틸트가 위로 이렇게 펼쳐져요. 예, 제가 나중에 그 RX100 100M7하고 이거 ZV-1 이 두 개를 사용해보고 비교 영상 콘텐츠를 만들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가 같으면서도 뭔가 틀려요. 네, 옆으로 이렇게 여기 카메라 보인다. 여기 카메라 보이시죠? 예, 틸트 이렇게 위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예, 지금 여기 반사되는 카메라가 바로 RX100 M7이라는 제품이고요. 지금 카메라에 찍히고 있는 이 카메라가 바로 ZV-1이라는 제품입니다. 자, 이제 카메라 켜서 세팅을 하면서 한번 마무리를 해볼까 해요. 일단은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 아, 예, 전원을 켜기 전에 배터리 세팅을 해야죠. 예. 자, 배터리 어디다가 넣어야 될까요? 배터리. 아, 예, 여기 밑에 보이시면 배터리 있는 곳이 있어요. 그러면 새 배터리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넣는 방향, 예, 이렇게 넣도록 할게요. 여기 보이시면 금색 단자가 보이잖아요. 그 금색 단자에 맞춰서 넣으면 되겠습니다. 집에 넣으면 딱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잠금 장치가 있어요. 이걸로 잠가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전원 버튼 보이시죠? 아, 예, 이거는 플레이 버튼이고요. 전원 버튼 보이시죠? 네, 전원 버튼 누르면 보통 소니 카메라는 보통 켜면 언어 설정을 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면은 한국어 보이시죠? 그러면 한국어 누르시고요. 지역 날짜 시간을 설정합니다. 맞아요. 소니는 대부분 보통 전자제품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일 먼저 언어 설정하고 그 다음에는 날짜를 설정하게 되어 있죠. 자, 한번 찾아볼까요? 어느 지역인지. 대한민국을 찾아야 되는데, 예, 여기 보이시죠? 동경하고 서울. 여기다가 OK를 누르고 이어서, 자, 서머타임은 우리나라는 없잖아요. 그러면 끔으로 하면 되고, 내려가서 날짜 시간 설정을 해야겠죠. 자, 2020년으로 되어 있네요. 지금은 2월달. 카메라는 분명 온지는 6개월 전에 왔는데 지금 세팅하고 있으니까 오늘이 이제 22일 새벽이거든요. 이렇게 돌려도 돼요. 돌려도 이렇게 다이얼 돌려도 움직여요. 그리고 지금은 컴퓨터 시간은 6분인데 한 7분으로 맞출게요. 그리고 확인. 그 다음에 날짜 형식 월, 일, 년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맨 밑에 확인. 네, 뭐 이런 기능이 있나봐요. 확인. 네, 그러면은 카메라 켜진 거 보이시죠? 네, 지금 이 카메라를 통해서 촬영이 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이게 보이시면 코가 좀 길어 보여요. 네, 그렇게 보이시나요? 자, 이 카메라를 가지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RX100M7 제품을 촬영한 거 보여드릴 텐데요. 그 전에 SD카드를 장착을 해야 돼요. SD카드. SD카드는 주로 이렇게 저는 삼성 걸 써요. 삼성 거. 여기 삼성 거 보이시죠? 265기가짜리. 265기가짜리면 장시간 촬영을 할 수 있겠네요. 네. 잠시 끄고 SD카드를 여기다가 장착을 하고요. 다시 잠그고, 자, 지금부터 ZV-1으로 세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카메라 켜고요. 자, 이미지 데이터 파일 준비하고 있다고. SD카드를 새로 끼면 이런 메시지가 뜨면서 네, 여기 맞춰지거든요. 네, 지금 녹화 들어갑니다. 배터리하고 아까 SD카드 뜯은 거하고 dead cat하고 이런 게 것들이 보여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네, 이게 바로 RX100M7 제품입니다. 보이시죠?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보면은 틸트가 위로 올라가 있는 게 보이시죠? 액정이. 네. 다음에 이 두 카메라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함께 하도록 하고요. 혹시나 이 카메라에 대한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소두아이는 이렇게 다양한 영상을 통해 나누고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Dead cat 세팅하는 거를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Dead cat. 자, dead cat windscreen 또는 windshield라고 하거든요. 이걸 여기다 세팅하는 것까지 해볼게요. 자, 흰색 버전은 윈드스크린도 흰색 버전이에요. 그래서 때가 잘 탈 것 같은데 이건 검은색에서 다행인 것 같아요. 자, 일단 세팅하는 거는 이거를 눌러서 이렇게 바깥으로 빼고요. 이 공간에다가 windshield를 세팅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이게 이제 마이크거든요. 자, 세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팅된 거 보이시죠? 이렇게 된 게 바로 windscreen을 세팅한 모습이에요. 보이시죠? 이렇게. 자, 이러면은 바람 소리 같은 것들이 경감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영상까지 보여드렸고요. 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